역사학자가 밝힌 한국 최고의 발견. 그것을 알려면 천구백칠십일 년으로 돌아가야 함. 여름에 더위가 기승을 부리기 시작하던 때 공주 송산리 고분군 일대 장마철을 앞두고 배수구 공사가 한창이었지. 이날 현장에 나와있던 김영배 박물관장은 배수로 한쪽에 토층을 발견했어. 벽돌이 한 줄, 두 줄 드러나더니 둥근 아치가 나타나는 순간 그는 이건 장난이 아니다 싶었을 거야. 조사단이 도착하고 발굴하려는데 찰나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. 발굴을 멈추고 불안한 마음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어. 다음날 무덤 벽돌을 하나씩 드러냈어. 드디어 문이 열리는 순간 영동대장군 백 제삼화왕이라는 글자가 나타났다. 이곳이 무령왕릉이다. 조사원들은 소리쳤지. 당시 발굴 현장은 아수라장 그 자체였어. 발견 당시 무령왕릉은 도굴 아니 약탈 없이 온전한 상태. 삼국시대 왕릉 중 유일하게 신원이 밝혀진 무덤이야. 세계 고고학사에도 빼놓을 수 없는 세계적인 발견은 이렇게 이루어졌어. 문제점은 열두 시간 만에 끝낸 졸속 발굴이었고 유물들은 자루에 쓸어 담았다고. 김원용 박사 발굴 책임자는 무령왕릉 발굴은 내 삶의 가장 큰 수치이자 과오라고. 당시 무령왕릉서 나온 팔찌를 진짜 금이여 구부려본 박정희 대통령. 발굴 현장이 얼마나 최악이고 유물 관리가 엉망인 걸 알 수 있는 아쉬운 대목이다.